안녕하세요. 홍뉴스 채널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만약 박수홍이 실제로 여자친구 김다예와 동거 살아보면 무슨 문제라도 있는 것일까? 박수홍도 사람이고 돌로 만든 부처가 아니다. 그는 결혼해야합니다. 최근 박수홍은 친형 부부와의 소송 중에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친형 부부에게 막대한 금전적 피해를 입었다고 하는데요. 삼십 년간 자신의 형에게 본인의 일을 맡긴 상태입니다. 오십억 원 정도의 큰 금액을 횡령했다는 것인데요. 친형 측은 박수홍의 사생활을 말하면서 대응을 했습니다. 친형제 간에 이렇게 법정 싸움까지 간 것이 상당히 안타깝기는 합니다. 최근 한 사람은 박수홍의 클럽 나들이를 외국으로 여성 관광을 하러 떠났다는 뉘앙스를 풍기며 박수홍과 해당 국가 비하 발언을 했고, 더 나아가 박수홍 동거설까지 언급했습니다. 이 사람은 심지어 소녀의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그 사람은 박수홍의 여자친구 김다예라고 말했다. 박수홍이 고양이 다홍이를 소개하는 브이로그 속 현관 앞에 놓인 분홍색 슬리퍼를 확대해 보여주고는 고양이가 아니라 여자를 숨겨놓았다고 박수홍을 공격합니다. 어이가 없습니다. 여기에 박수홍이 고양이와 사는 독거남 행세를 해 동정여론 몰이를 한다고 빈정거립니다. 사진을 검토한 결과 매우 아름답고 상냥한 소녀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만약 그것이 실제로 박수홍의 여자친구 김다예라면 무슨 문제라도 있는가? 오십 세의 독신남과 삼십 세의 아름다운 독신녀가 함께 산다면 뭐가 잘못된 것일까요? 지금 수홍씨 사생활입법에 위반됩니까? 또한 요즘 대학생들도 생활비 아낀다는 핑계로 동거하는 학생 많아요. 혼전 동거도 요즘 젊은이들 많이 해요. 나이 오십에 동거하면 어떻고 직업 특성상 한국에서 잘못 관계 맺었다가 망신당하고 협박당하며 성폭행으로 거짓 신고당해서 신세 망친 연예인이 많죠. 이런저런 이유로 본인이 누구인지 모르는 곳에 가서 놀고 꽉 눌린 스트레스 풀고 그랬겠지요. 수홍님은 사람도 아니고 남자도 아닌 돌로 만든 부처님인가요? 저는 잘못된 것이 없다고 생각해요. 불륜도 아니고 미성년자 데리고 있는 것도 아니고 수도자로 선언한 것도 아닌데 젊은 청춘이 여자 문제로 지탄받을 일은 없어요. 정말 그 집 식구들 웃긴다. 오십이 넘은 아들이 또 동생이 여자친구가 있다면 두 팔을 들고 반겨줘야 안되나 부모는 더더욱 반겨줘야 정상이고 이상하네. 수홍씨가 죽을 때까지 혼자 살면서 가족을 부양해야 하나. 너무 웃긴다. 양심도 없네.
여자친구 어리면 아기도 낳을 수 있고 박수홍님 식구들은 그것 하나만 생각해도 감사해야지요. 나이에 식구들 동의를 얻어 결혼해야 한다 말이 어이없네요. 박수홍님께 여자친구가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얼마나 기쁜지 아마 많은 분들이 박수홍님께 여자친구가 있다는 걸 기쁘게 생각하고 축하드릴 것 같아요. 그리고 여자친구가 있든 없든 형이 횡령한 부분이 회계에서 보여진다면 그게 횡령이지 동생이 알아서 하라고 했다고 당신 돈은 아니고 회계사를 두고 사업하시면서 자꾸 어이없는 얘기하는 형도 이상해요. 지금 당장 답은 박수홍님과 여자친구와 하루빨 결혼해버리세요. 부모 형제 무슨 상관 있나요? 박수홍님 두 분이 좋으시면 결혼해서 살면 됩니다. 계속 지금 형님 부분에서 온갖 사생활 얘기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뭘 얻을 거라고 친동생 사생활 까벌리고 인간도 아닌 형님 부부 상종하지 마세요. 여자친구랑 결혼해서 잘잘 살면 어쩔 건데 형님은 왜 박수홍님 여자친구 얘기를 계속 끌어내려고 하네요. 이렇게 해야만 박수홍님 재산 안 주려고 포기하라는 뜻인가요? 그리고 박진홍 부부 백억 횡령 사기, 박수홍 씨 돈으로 아파트 상가, 재테크 주식 통장 서류 등 경찰서에서 싹 밝혀야 돼요. 그리고 박진홍 부부 숨지 말고 빠른 시일 내에 경찰서 나와서 자수하고 조사해야 합니다. 그리고 박진홍 씨 멀지 않아 경찰서에서 강하게 조사받아야 합니다. 꼬리가 길면 멀지 않아 다 잡힌다. 경찰서 직원 천재입니다. 박수홍 씨 힘내시고 끝까지 백억 찾으세요. 긍정적으로 찾을 수 있다. 마음 굳게 다짐을 갖고 지혜롭게 하세요. 잘할 수 있어요. 영리하고 똑똑하니까요. 잘해낼 수 있어요. 그리고 가족은 싹 끊고 다홍이 여친구 함께 행복하게 살아가세요.